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상간소송 증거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간통죄가 존재할 당시에는 간통으로 고소하기 위해서는 성적인 관계가 있었다는 것을 입증해야만 했으나 현재는 간통죄가 폐지되어 이 정도까지 입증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부정한 관계였음을 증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령 남편이 바람을 피웠을 경우 이를 입증하기 위해 수집할 수 있는 대표적인 자료로는 서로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메시지입니다. 다정한 대화가 오가거나 잦은 연락이 기록되어 있다면 어느 정도 증거로 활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함께 탔던 자동차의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할 수도 있고 카드 사용 명세, 숙박업소 결제 기록이 확인되었다면 숙박업소 관계자의 동의를 받아 씨씨티비를 확보하여 제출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증거들을 적법하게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상간자가 배우자의 결혼 사실을 모르고 만났다면 위자료 청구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 배우자와 상간자가 주고받은 대화 속에서 배우자가 결혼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이 있다면 이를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간자가 누구인지 모르는 상태에서는 소송을 진행할 수 없으므로 상간자의 주소 등 인적사항을 알지 못하지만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면 법원 사실조회를 통해 주민등록번호와 주소를 알 수 있습니다. 또는 배우자의 동의를 얻어 배우자와 상간자의 통화, 연인관계로 볼 수 있는 문자 내용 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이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법원에 문서 제출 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유책 배우자와 본인이 직접 대화를 하는 상황에서는 배우자의 동의가 없더라도 녹음을 하는 것은 합법적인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간소송은 불륜 사실을 알게 된 날로부터 삼 년, 행위가 있었던 날로부터 십 년 이내에 제기해야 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